하나님께
내 인생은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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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윤아, 생일 축하해! 헌!
효! 야!
세! 네!
추!
하! 해! 건우야, 생일 축하해!
참아! 축하해!
우리는
축하해! 오늘 축하해!
너의
축하해! 세례를 축하해!
정말
축하해! 축하해!
진심으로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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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Hanul 뉴스. 안녕하십니까. 이십사 기 오세윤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하늘공동체 세례식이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가 있는 정현욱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현욱 기자, 정현욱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하늘대학부 세례식이 있다고 해서 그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오 기 임창우, 이십육 기 김현석, 이십구 기 신세린 자매가 이제 세례를 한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 내일 모레 군입대를 하게 돼서 말을 못 잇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창우야, 현석아, 세린아, 세례와 입교를 진심으로 축하한다. 사랑해.
잠시만요. 세윤이 형도 세, 세례 받잖아요. 축하해요.
맞다, 얘기 들었어? 이번에 유나 결혼한대. 뭐? 누구랑 결혼하는 거 도대체?
혹시 일구구사 정우 오빠?
정우 오빠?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주님이랑 결혼한대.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유나야, 입교 축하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둘이 결혼한대. 뭐야? 대박, 대박.
뭔데도 그래?
세윤 오빠랑 혜인이 결혼한대요.
아, 이거 아까도 뻥이었잖아.
아니, 이건 진짜래. 진짜, 진짜로.
어? 청첩장도 있네.
네, 진짜라니까요.
뭐야? 결혼? 누구 어메인? 하늘 공동체 그 귀여운 걔 어메인?
걔 이십팔 기 걔.
걔? 나 다음 주에 고백하려고 그랬는데 걔한테.
아, 힘내요. 축하나 해주자.
맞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두 사람 결혼을 축하합니다.
잠깐, 잠깐, 잠깐. 줘봐, 누구 결혼이야? 세윤이 이거 어메인 세윤이 이거 가짜야. 진짜는 어메인 입교 오세윤 세례. 아. 이게 진짜야. 축하해!
하나, 둘, 셋, 넷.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세윤 세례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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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인 입교를 축하합니다.
세윤아, 혜인아! 축하 뭐 이거 아니야? 축하해 이거 아니야?
세윤아, 입교를 축하해!
네, 사랑의 잠시 멈춤 신호 그린라이트를 꺼줘 시간입니다. 첫 번째 사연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 공동체에 다니는 평범한 이십팔 기 이주희입니다. 사실 요즘 제가 좋다고 따라다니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 걸리는 게 좀 있어서요. 그분이 나이가 많으세요. 대략 이천 살쯤? 그리고 장거리 연애를 해야 해요. 하늘을 한 세 번 건너야 될 정도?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이 남자 가끔 믿기 힘든 얘기들을 해요. 자기가 세상을 만들었다는 둥, 너는 내 딸이라는 둥. 근데 이 남자 평생 저만 바라봐주고 절 위해 목숨까지 버릴 수 있대요. 무엇보다도 저를 너무 사랑하는 진심이 느껴져요. 다른 별에서 온 듯한 이 남자, 이젠 같이 살자고 하는데 어떡하죠? 이거 그린라이트 맞나요?
네, 사연 잘 들어봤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곽정은 씨하고 한예진 씨 그린라이트가 꺼져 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뭐 나이도 많고 멀리 있고 이게 뭐 가능한가? 뭐 오래 안 갈 것 같은데?
너무 말이 안 돼. 그리고 이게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고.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남자 조건을 다 떠나서 뭐 여자는 괜찮대잖아.
말이 안
근데 뭐 이렇게 둘 사이 연애고 하니까 난 괜찮을 것 같은데?
같이, 같이 살자는 괜찮아?
응.
돼. 믿을 수 없어. 언제까지 나를 사랑할지도 모르고 이게 언제 지금 당장 좋다지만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거잖아.
같이 살자잖아.
아, 뭐, 뭐, 아, 진짜. 형, 근데, 어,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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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형, 근데, 어, 맞아. 근데 그런 것 같아. 남자가 그게 같이 살자고 하는 거 보면, 이렇게 어, 뭐 어지간히 좋아하지 않고서야, 뭐 이런 말 안, 안 하지, 잘.
그렇지.
음. 뭐 근데 뭐 이렇게 남자가 보니까 널 위해 죽겠다. 널 너무 사랑한다. 너한테 다 해줄 수 있다. 뭐 그런다면서. 그 정도면 뭐 나는 남자가 여자한테 다 준 거라고 보는데, 솔직히. 네, 우리 모두 그린라이트를 켰고요. 네, 두 분의 예쁜 사랑 응원할게요.
주희야 입교 축하해.
주희야, 입교 축하해요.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baby. You're the only one who runs my world.